안녕하세요. Nana crochet예요. 이번에는 러블리한 러플 토트백 만들어 봤는데요. 단 길이만 조절해서 두 가지 방법으로 만들어 봤어요. 영상은 핑크색 가방으로 올릴 건데요. 만약에 가방 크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단 길이만 길게 해주시면 되고요. 제가 더보기란에 가방 사이즈와 단 길이 정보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만들어주세요. 이번 가방은 콘샵의 반짝이 튜브사 핑크 색상으로 떠줄 건데요. 두 줄 잡고 단단하게 떠줄 거예요. 바늘은 무사용 코바늘 구 호 사용할게요. 실 잘라줄 가위, 마무리해줄 돗바늘까지 준비해주세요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콘샵실 끝에가 잘 풀려서 저는 묶어줬고요. 라이터로 지져주셔서 사용해주셔도 돼요. 먼저 실 두 줄 잡아주신 다음에 매듭 하나 만들어줄게요. 실 뒤에 바늘 대고 한 바퀴 오른쪽으로 돌려서 고리 사이로 빼줄게요. 그 다음 사슬뜨기 총 서른여섯 코 해줄게요. 사슬 서른여섯 코 떠줬고요. 한길긴뜨기로 쭉 단을 올려줄 건데 한길긴뜨기 기둥코인 사슬 세 개 먼저 떠줄게요. 방금 사슬 기둥코 하나, 둘, 셋, 세 코 지나서 네 번째 코가 첫 코인데 지금 기둥코가 첫 코 기능 하기 때문에 첫 번째 코는 뜨지 않고요. 그 다음 번째 코에 다섯 번째 코에 떠줄 건데 뒤집어 보시면 여기 사슬 양쪽 사이에 일자실 있어요. 여기 코산에 넣어서 떠줄게요. 한길긴뜨기는 실 한번 감고 뒤에 코산이에요. 다섯 번째 코산에 넣어서 바늘 넣고 실 걸어서 빼준 다음 앞에 두 개 먼저 빼주고 다음 나머지 고리 두 개 빼주고 그 다음 코도 마찬가지로 여기 사슬 뒤쪽 편 여기 코산에 양쪽 사슬 사이에 볼록 튀어나온 일자실이에요. 여기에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하나, 다시 다음 코도 마찬가지로 코산 바늘 넣고 한길긴뜨기.
이렇게 사슬 뒤쪽 코산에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쭉 마지막 코까지 한번 떠볼게요. 마지막 사슬코 코산까지 한길긴뜨기 하나씩 다 떠줬고요. 그 다음 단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로 기둥코 세 개, 사슬 세 개 만들어줄게요. 그 다음 편물 돌려서 반대 방향으로 한길긴뜨기 또 한 코씩 떠줄 건데 첫 코는 사슬 기둥코 세 개로 떠준 거예요. 첫 번째 코는 뜨지 않고 두 번째 코부터 뜰 건데 열두 코까지만 뜰게요. 기둥코 포함해서 지금 두 번째 코까지 뜬 거고요. 앞으로 열 코 더 한 코에 하나씩 떠줄게요. 기둥코 포함해서 열두 코 떠줬고요. 그 다음 손잡이 부분 만들어 줄 거여서 사슬뜨기 열두 코 해줄게요. 사슬뜨기 열두 코 해줬기 때문에 아랫단도 열두 코 지나서 그 다음 코에 또 한길긴뜨기 떠줄 거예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. 여기 코예요. 열두 코 지나서 열세 번째 코에 실 한번 감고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마찬가지로 떠줄게요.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 되고요. 열두 코, 열두 코, 마지막 열두 코도 각 코에 하나씩 쭉 떠줄게요.
마지막 전코까지 떠줬고요. 여기 마지막 코는 사슬뜨기 한 코예요. 여기 안 뜨고 단 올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여기 마지막 뜨실 때 조심하시고요. 지금 뒤집어져 보이는데 여기 이렇게 사슬뜨기 세 개 한 기둥코고 마지막 뜰 때는 실 한번 감고 마찬가지로 여기 사슬 한쪽과 이 뒤에 코상 걸리게 바늘 넣고 여기에 한길긴뜨기 떠줄게요. 이렇게 두 단 완성했고요. 또 단 올릴게요. 기둥코 사슬 세 개. 그 다음 실 한번 감고 여기 한길긴뜨기 사슬뜨기 하기 전코까지 또 쭉 떠볼게요. 첫 코는 기둥코로 떴기 때문에 두 번째 코죠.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. 마찬가지로 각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쭉 떠줄게요. 그 다음 아랫단 사슬뜨기 했던 코인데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뒤집어서 사슬코 뒤에 있는 코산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해줄게요. 첫 번째 사슬 뒤에 코산 여기부터 한길긴뜨기 해줄게요. 코산에 넣는 게 좀 힘드신 분들은 사슬 한쪽 면에 해주셔도 돼요. 다음 실 한번 감고 옆에 코 코산에도 한길긴뜨기 하나.
이렇게 각 코산에 또 여기 마지막 사슬코까지 한길긴뜨기 해볼게요. 마지막 사슬코 뒷산까지 한길긴뜨기 떠줬고요. 또 쭉 마지막 코까지 한길긴뜨기 마저 떠줄게요. 바로 옆에 코, 네, 한길긴뜨기. 또 끝까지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줄게요. 여기 마지막 코도 기둥코 세운 마지막 세 번째 사슬 한쪽 면과 뒷산 걸리게 한길긴뜨기 해줄게요.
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평뜨기로 단을 계속 올려줄 건데요. 반대편 손잡이 만들기 전까지 떠줄 거예요. 앞으로 열일곱 단 더 떠주세요.
열일곱 단까지 쭉 한길긴뜨기로 떠줬고요. 이제 또 반대편 손잡이 만들어 볼 건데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열두 개 뜨고 나서 사슬뜨기 열두 코, 그 다음 다시 한길긴뜨기 열두 코 해서 한 단 떠줄 거예요. 기둥코 먼저 세 개 만들어 주신 다음에 편물 돌릴게요. 그 다음 동일한 방법으로 지금 기둥코 포함해서 열두 코 되게끔 만들어 줄게요. 두 번째 코부터 열한 코 쭉 떠주세요. 열두 코 한길긴뜨기 떠줬고요. 그 다음 사슬코 열두 코 해줄게요. 그 다음 아래 코 열두 코 지나서 열세 번째 코에 다시 한길긴뜨기 해줄 거예요. 열두 코 지나서 그 다음 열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해줄게요. 그 다음 또 끝까지 한길긴뜨기로 쭉 떠볼게요.
이렇게 손잡이 부분 또 공간 마련해줬고요. 처음과 마찬가지로 한 단 더 떠줄게요. 기둥코 세 개 만들어주세요. 편물 돌려서 다시 한 단 쭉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계속 떠줄게요. 이제 사슬뜨기 떴던 공간이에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대편 손잡이 했던 거와 동일하게 여기 사슬, 여기 사슬뜨기 뒤집어 보시면 뒤에 일자실, 사슬뜨기 가운데 일자실 코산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해줄게요. 그 옆에 코도 마찬가지로 사슬 뒤편에 가운데 있는 일자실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해줄게요. 그 옆에 코도 마찬가지 코산에 넣어서 한길긴뜨기. 이렇게 또 이 사슬뜨기 했던 공간은 뒤에 볼록 튀어나온 코산에 한 코씩 한길긴뜨기 해주시고요. 나머지 부분은 또 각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마지막 코까지 한번 해볼게요. 제가 파란색 가방은 여기 윗부분에 빼뜨기로 한 단 더 떠줬는데 어, 지금 분홍색 실이 더 단단해서 분홍색 실은 따로 빼뜨기는 하지 않고 바로 옆부분 가방 옆면 이어줄 건데 혹시 여기가 손잡이 부분이 더 좀 부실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빼뜨기 한 단 더 해주셔도 돼요. 저는 바로 이을게요. 먼저 실 빼서 가방 반으로 접어서 맞잡아 주신 다음에 여기 첫 번째 단 기둥코 세웠던 하나, 둘, 셋, 세 번째 사슬, 여기 사슬 반쪽 면과 여기 안에 코산 두 줄 걸리게 바늘 넣어줄게요. 그 다음 마지막 실 안 끊어줬기 때문에 이 고리 바로 갖고 와서 쓸 거예요. 고리 반대편으로 빼줄게요. 이 상태에서 사슬뜨기 하나 해서 고정해 줄게요.
이어줄 때는 짧은뜨기로 이어줄 건데 한길긴뜨기 기둥 자리에 바늘 넣어서 여기에 두 코씩 짧은뜨기 두 코씩 넣어줄게요. 먼저 여기 공간, 기둥 옆에 있는 공간에 넣고 뒤편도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기둥 공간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 하나 할게요. 그다음 다시 같은 자리죠? 같은 자리에 넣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한길긴뜨기 기둥 옆에 공간으로 넣어서 짧은뜨기. 그 다음 다시 아랫단 한길긴뜨기 기둥 바로 앞에 공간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. 같은 자리에 하나 더. 이렇게 각 단에 한길긴뜨기 자리마다 두 개씩 짧은뜨기 해서 뒷면이랑 같이 이어줄게요. 이런 식으로 이어줄 거고요. 여기 마지막 단, 마지막 단도 앞에 뒤에 한길긴뜨기 기둥 앞에 공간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두 코씩 여기까지 해볼게요. 마지막 단까지 짧은뜨기 두 개 해서 옆면 이어줬고요. 이제 한길긴뜨기로 러플 부분 만들어 볼게요. 기둥코 사슬 세 개. 다음 편물 돌려서 다음 사슬뜨기, 지금 기둥코 첫 코 떴고요. 그 옆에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더 할게요. 그 다음 세 번째 코에는 한길긴뜨기 한 코에 다섯 코 만들어 줄 건데요. 그 다음 두 코 또 한 코씩 뜨고 세 번째 만나는 코마다 한길긴뜨기 다섯 개씩 떠줄 거예요. 지금 세 번째 코에는 한길긴뜨기 다섯 개. 같은 자리에 다섯 개예요. 그 다음 다시 옆에 두 코는 한 코에 하나씩.
그 다음 세 번째 또 만나는 코에는 한길긴뜨기 다섯 개. 다시 옆에 두 코는 또 한 코에 하나씩. 그리고 또 세 번째 만나는 코에는 한길긴뜨기 다섯 개 떠줄 거고요. 마찬가지로 또 두 코, 다섯 코, 두 코, 다섯 코, 두 코, 다섯 코, 두 코, 다섯 코 하고요. 그 다음 두 코 남아요. 두 코는 한 코씩 해서 떠볼게요. 어, 쭉 뜨다가 다섯 코 뜬 다음에 두 코 남는다고 아까 얘기했는데 기둥코까지 제가 셌어요. 한 코 남는 게 맞고요. 하나는 처음에 기둥코 세웠던 코예요. 마지막에 한길긴뜨기 기둥코 빼고 첫 코에만 하나 더 해줄게요. 이렇게 한 단 러플 부분 만들어 줬는데요. 제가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두 단을 러플로 만들어줬어요. 파란색은 실이 더 얇아가지고 두 단을 만들어줬는데 어, 핑크색은 한 단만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 단만 할 건데, 만약에 한 단 더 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서 기둥코 세 개 세운 다음에 다시 편물 돌려서 아랫단 한 코씩 떴던 곳에는 동일하게 한 코씩 떠주고요. 두 코는 동일하게 떠주고 그 다음은 다섯 코 떴던 자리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코는 각 두 코씩 떠주시면 돼요. 한번 해볼게요. 늘려줬던 코 다섯 코는 각 코에 같은 자리에 두 개씩.
이렇게 두 단으로 러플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. 실이 좀 두꺼우시면 너무 넓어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핑크색은 한 단으로만 해줄 거예요. 두 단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두 코, 또 한 코에 하나씩 두 코 뜨고 아랫단 다섯 코 떠줬던 곳에는 두 코씩 또 열 코 떠주고 그 다음 또 두 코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고 그 다음 다시 두 코씩 다섯 코 떠서 열 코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마지막까지 또 쭉 두 단 하실 분들은 떠주시면 돼요. 저는 한 단만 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 해줄 건데요. 마무리할 때는 사슬뜨기 하나 해주시고 바로 실 잘라서 이렇게 빼줄게요. 그 다음 실 정리해 볼게요. 실은 안쪽으로 넣어서 정리해 줄 건데요. 하나씩 두 줄 잡고 했기 때문에 하나씩 바로 밑으로 다리, 다리 사이에요. 한길긴뜨기 다리 기둥에 실 넣어서 아래쪽으로 실 빼주신 다음에 일단 가방 안쪽으로 넣어서 정리해 줄게요. 가방 안쪽으로 실 가지고 와서 사이사이 안 보이게 숨겨줄게요. 이런 식으로 가방 안쪽으로 쭉 숨겨주시면 되고요. 나머지 실 하나도 마찬가지로 여기 밑에 한길긴뜨기 다리 사이사이 숨겨서 안쪽으로 넣어준 다음에 또 안쪽에서 나머지 부분 정리해 줄게요. 반대쪽 옆면도 동일한 방법으로 짧은뜨기로 쭉 연결해 주신 다음에 러플 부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. 먼저 실 잡아주신 다음에 고리 하나 만들어서 실 고리 만들어 주신 다음에 첫 번째 단 기둥코 세웠던 하나, 둘, 셋 제일 위 사슬코 여기 코상과 사슬 반쪽 걸리게 두 줄 걸리게 바늘 넣고요. 그 다음 첫 번째 코 반대쪽 위에 첫 번째 단 첫 번째 코에 바늘 넣고 여기서 만들어준 고리 가지고 올 건데요. 먼저 안쪽으로 빼서 이 꼬리실까지 안쪽으로 들어오게끔 빼줄게요. 꼬리실만 안쪽에 들어오게끔 나중에 정리해줘야 되니까 꼬리실까지 다 가지고 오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밖으로 빼줄게요. 꼬리실은 여기 안에 있는 상태예요. 다음 쭉 줄 당겨주시면 꼬리실만 안쪽으로 들어가고요. 바깥에는 이 실만 남아요. 이 상태에서 사슬뜨기 하나. 그 다음은 반대쪽 연결해주는 것과 동일하게 짧은뜨기로 쭉 연결하신 다음에 이 러플 모양 만들어주시면 되는데, 여기 한길긴뜨기 기둥 사이 앞에 공간에 짧은뜨기 두 코씩 해서 연결해줬어요. 근데 이번에 연결할 때는 여기 안쪽에 있는 꼬리실 같이 잡고 떠주시면은 나중에 따로 정리 안 하셔도 되니까 잡고 뜰게요. 이렇게 반대쪽 공간에도 바늘 위로 이 꼬리실이 들어오게끔 잡아주신 다음에 여기서 짧은뜨기 하나, 같은 자리에 마찬가지로 하나 더 이렇게 떠주시면 여기 사이로 꼬리실이 들어가기 때문에 나중에 따로 정리 안 해주셔도 되니까 편리해요. 이렇게 꼬리실 바늘 위에 오게끔 같이 잡고 또 쭉 짧은뜨기로 마지막 코까지 두 코씩, 공간마다 두 코씩 떠주시고 그 다음 러플 부분은 반대편 방법과 동일하게 만들어주세요. 반대쪽 러플 무늬까지 다 완성해줬고요. 요즘 같은 가을 날씨에 가볍게 들면 이쁠 것 같아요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